안녕하세요. <laughs> 오늘은 제가 야금야금 쇼핑을 하다보니까 뭘 그렇게 또 돈을 썼는지 <laughs> 여기 옆에 이렇게 제가 구매했었던 제품들이 있는데요. 제가 이번에는 조금 다양한 플랫폼에서 구매를 해봤는데요. 한번 그러면은 하나씩 빨리빨리 봐볼까요? 서로는 안 궁금하실 테니까. 그러면 첫 번째로는 제가 가장 많이 쇼핑을 하는 플랫폼인 지그재그부터 한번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구매한 제품은요. 짠! 이런 레터프롬문의 흰 색깔 반팔 가디건 티셔츠를 구매를 했어요. 제가 요즘에 최애 브랜드가 어디예요? 라고 물어보신다면 전 레터프롬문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여기 이렇게 보시면 여기가 스냅 버튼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이 단추를 몇 개를 푸느냐에 따라서 분위기를 조금 다양하게 조절을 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이더라고요. 그리고 너무 귀엽게 여기 이런 연보라 실버 컬러로 레터라고 이렇게 자수가 박혀있고, 그리고 이 소매 부분이 되게 좀 독특했었거든요. 이렇게 엄청 솟아있는 캡 소매로 이루어진 제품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팔살 부각이 조금 덜 돼서 팔이 좀 가늘어 보이는 그런 느낌도 들더라고요. 그리고 이게 기장이 생각보다 조금 많이 길어서 요즘에 low-rise 많이 입잖아요. 그래서 그 low-rise 제품들이랑 입었을 때도 되게 잘 어우러지는 그런 제품이었고 가슴 파짐도 그렇게 심하지 않아가지고 아주 예쁘게 입을 수 있는 제품이었습니다. 그리고 신축성도 되게 좋은 편이라서 사이즈 구애 없이 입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이 암홀 부분이 아무래도 조금 제약이 있다 보니까 한 칠십칠 사이즈이신 분들까지는 편하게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은 제품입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제가 또 히프나틱을 되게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히프나틱에서 구매한 제품들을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조금 예전에 구매를 했었던 데님 반바지인데 제가 소개를 한 번도 안 시켜드렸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이 오오티제이 도매택이 달려있는 데님 반바지입니다. 봄이 오면서 반바지를 조금씩 더 입을 것 같아서 구매를 했는데 이 제품이 생각보다 허리 사이즈가 엄청 여유롭게 나왔어요. 그래서 제가 처음에 그냥 라지 사이즈로 구매를 했다가 너무 큰 거예요. 허리도 크고 엉덩이도 크고, 그래서 미디움 사이즈로 교환을 했는데요. 미디움 사이즈로 교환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조금 넉넉한 사이즈더라고요. 이런 청 반바지 입고 싶은데 허리가 삼십 인치가 조금 넘어서 어떤 바지를 입어야 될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한테 이 오오티제이 히프나틱 제품 추천드리고, 워싱 같은 게 너무 예쁘게 들어가 있어서 너무 만족스러운 바지더라고요. 이 워싱 질감이 좀 되게 독특해요. 그래서 그냥 일반 데님 청바지보다 조금 더 고급스러운 느낌이 들고요. 가격대도 그렇게 비싸지 않았던 걸로 기억이 나거든요. 그래서 그냥 편하게 여름까지 입을 데님 반바지 찾고 계시는 분들한테 완전 추천드릴 수 있는 제품입니다. 그리고 기장도 그렇게까지 짧지 않고요. 그렇게 부담스럽지 않은 기장이라서 그냥 편하게 막 입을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제품이에요. 그래서 아주 만족하면서 이제 입을 날을 기다리고 있는 제품입니다. <laughs> 그리고 다음으로는 나시를 하나 주문을 했는데요. 제가 또 이런 레이스 디테일이 들어가 있는 나시들을 되게 좋아하잖아요. 근데 이런 스트라이프 패턴으로 되어 있는 걸 또 어떻게 참겠습니까?
너무 귀엽고 예뻐서 구매를 했고요. 그리고 이 회색깔이랑 약간 베이지 아이보리 톤의 이 스트라이프 패턴이 핀터레스트 재질 느낌이 나서 안 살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가격대는 만 원대 후반 정도였던 것 같은데 색감이 너무 예쁘고 이 회색깔 레이스가 이렇게 달려있는 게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이렇게 뒤에 보면은 끈 조절도 할 수 있어요. 그래가지고 생각보다 괜찮은 제품인 것 같으면서도 이런 데 보면은 실밥 같은 게 잘 정리가 안 돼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게 조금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가격대가 막 비싼 건 아니니까 그냥 여름에 레이어드용으로 입기 너무 좋을 것 같아서 구매한 제품입니다. 그리고 밑단에 이렇게 약간 물결 느낌으로 이렇게 되어 있어가지고 더 귀엽고 사랑스러운 무드를 낼 수 있을 것 같은 제품이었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구매한 히프나틱 제품은요. 이거는 이렇게 레이어드 세트인데요. 근데 사실 제가 색깔을 잘못 주문했어요. 그 원래 그레이 컬러로 주문을 했었어야 되는데 그래도 나름대로 예쁘더라고요. 이렇게 약간 노란기가 잔뜩 들어있는 아이보리 컬러의 이런 언발 디테일의 나시가 하나 있고요. 그리고 이런 아이보리 컬러의 깊은 유넥 티셔츠가 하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같이 레이어드해서 이렇게 입는 제품인데요. 근데 생각보다 엄청 비치는 그런 재질이더라고요. 그래서 안에 이너를 오히려 그냥 블랙 컬러로 입어버리시는 게 더 예쁠 것 같고 애매하게 그 스킨 컬러로 입었다가 더 야해 보일 수 있을 것 같아서 그냥 블랙 컬러로 입으시는 게 조금 덜 야해 보일 것 같고, 그리고 이게 텐셀 소재가 들어갔다고 봤었거든요. 보시면 제 손이 비칠 정도로 진짜 얇고 시스루가 심한 제품이에요. 그래서 이거 두 개 같이 입어도 시스루가 되게 강하니까 안에 이너 잘 챙겨 입어주시고, 그리고 텐셀 소재라서 그런지 이렇게 신축성도 엄청 좋아가지고 그냥 편하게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단독으로 봄에 오월 달까지는 입을 수 있을 만큼 아주 예쁜 제품이고 신축성이 진짜 좋고, 이 긴팔 같은 경우도 이 암홀 부분에도 이렇게 신축성이 좋아서 사이즈 저보다 크신 분들도 편하게 입으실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건 색깔 조합이 잘 되어 있는 게 많으니까 자세히 보시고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저는 아마 회색으로 구매했으면 더 예쁘게 자주 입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으로는 또 부츠컷을 샀는데요. 히프나틱 부츠컷 제품들이 너무 저한테 핏이 예쁘게 맞아서 히프나틱 부츠컷 제품들만 구매하게 되는 것 같아요. 이거는 제가 그 번호를 이제 총 합쳐서 아홉 번 따였었던 그 청바지의 중청 버전이에요. 그래서 그 바지가 핏감이 너무 예뻤으니까 다른 컬러로 또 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딱 이렇게 중청 컬러가 있더라고요. 뭐 핏은 말해 뭐해 너무 예쁘고 허리 부분에도 이렇게 밴딩이 살짝 있어서 편하게 입을 수 있고, 이건 low-rise 제품이라서 미디가 조금 짧은 제품이에요. 그래서 상의를 조금 긴 제품들을 입는 걸 추천드리고, 저는 또 아담으로 구매를 한다는 게 실수로 롱으로 구매를 해서 이렇게 밑단을 줄였습니다. 저는 밑단을 한 오 센티미터 정도 줄인 것 같고요. 기장 잘 확인해보시고 저랑 키가 비슷하시다면 아담 사이즈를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왜냐면 롱으로 하면 너무 길어갖고 막 질질 끌고 다니더라고요. 전 사이즈는 라지 사이즈로 했더니 아주 편하게 맞았고, 히프나틱 부츠컷은 신축성이 엄청 좋아요. 그래서 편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고요. 밝은 연청 컬러 같은 경우에는 그냥 봄, 여름에 데일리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제품이라서 손이 자주 갈 것 같은 그런 제품입니다. 아주 만족해요. 그리고 다음으로는 제가 블랙업에서 쇼핑을 했는데요. 블랙업에서 이거는 예전에 비베이직 제품으로 나왔었던 제품인데 이렇게 폴딩 디테일이 들어가 있는 롱 스커트예요. 그래서 이거는 나왔을 당시에 구매를 할까 말까 엄청 고민을 하다가 그냥 구매를 안 했었거든요. 그때 너무 추워가지고. 근데 이제 이 스커트를 입을 수 있는 날씨가 오고 있는 것 같아서 구매를 했고요. 이거는 프리 사이즈인데 신축성이 진짜 좋아요. 그래서 그냥 사이즈 구애 없이 입으실 수 있을 것 같고 그 블랙업 비베이직 티셔츠 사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신축성이 되게 좋고 면 소재가 좋거든요. 근데 이 제품이 그 티셔츠들이랑 비슷한 소재로 만들어진 제품인 것 같아요. 근데 기장감이 정말 많이 길어서 저한테 발목 복숭아뼈까지 떨어지거든요. 그 low rise로 입었을 때 핏이 너무 예쁘고 이게 폴딩 디테일이 들어가 있다 보니까 골반이 되게 넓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H라인 스커트 입고 싶은데 힙 딥이나 골반 라인이 안 예뻐서 고민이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한테 추천드릴 수 있는 제품인 게 이 폴딩 디테일 때문에 힙 딥도 잘 안 보이고 골반도 넓어 보이는 그런 제품이더라고요. 그래서 완전 만족하면서 구매했었던 제품이고 빨리 이거 입고 나가서 놀고 싶어요. 그래서 아주 아주 만족스러운 제품이고요. 그리고 다음으로는 블랙업에서 티셔츠를 또 한 장 더 샀어요. 이거는 이런 보트넥 스타일로 되어 있는 레글런 티셔츠인데요. 이게 근데 핏이 진짜 작살나더라고요. 제가 지난번에 소개시켜드렸었던 블랙업 비베이직 제품들이 다 마음에 든다고 했지만 또 갱신했어요. 이게 제일 마음에 들어요. 이게 진짜 여리여리해 보이는 핏이거든요. 근데 조금 아쉬운 게 이게 사이즈가 프리 사이즈밖에 없는 제품이라 조금 아쉽긴 해요. 이게 M 사이즈까지 있었으면 좀 더 다양한 사이즈이신 분들한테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저랑 사이즈가 비슷하신 분들이라면 진짜 추천드리고 싶은 티셔츠예요. 입으면 몸매가 진짜 예뻐 보여요. 이 넥 라인이랑 이 레글런 디테일 때문에 어깨 라인이랑 팔 라인이 진짜 날씬해 보이거든요. 게다가 이렇게 허리가 이렇게 라인이 살짝 들어가 있어서 허리를 딱 잡아줘가지고 허리도 진짜 가늘어 보이고요. 진짜 예뻐요. 그래서 이거 검은 색깔도 구매하려고 장바구니에 담아놨거든요. 그 정도로 아주 아주 만족하는 제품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흰색 기본티 찾고 계시는 분들한테 완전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진짜 여리여리 끝판왕. 그리고 지그재그에서 산 마지막 제품은 이거는 콘치웨어에서 구매한 이런 후드 티셔츠입니다. 이 콘치웨어가 인플루언서 분이랑 콜라보레이션을 해서 새로운 라인을 만들었더라고요. 이거는 이렇게 스냅 버튼 디테일이 들어가 있는 후드 티셔츠이고요. 굉장히 얇아요. 엄청 얇아서 운동할 때 입기에도 나쁘지 않을 것 같기는 하지만 저 일상복으로 입으려고 구매한 제품이고요. 이게 소매에 이렇게 워머 디테일도 들어있어요. 그래서 워머를 끼고 이렇게 조금 더 여리여리한 느낌으로 입을 수 있는 그런 제품이고 근데 엄청 짧아요. 생각보다 많이 크롭한 제품이거든요.
그래서 엄청 마음에 쏙 들진 않지만 그래도 이런 느낌의 디자인을 좋아하기도 하고 그리고 입었을 때 핏이 나쁘지 않아서 품은 제품인데 이게 프리 사이즈여서 그런지 이게 신축성이 엄청 좋고요. 그리고 밑단 라인이 이렇게 굴림으로 떨어져 있어서 허리도 조금 더 가늘어 보이는 그런 디테일을 챙겼더라고요. 그래서 나름대로 핏이 되게 예뻐가지고 구매한 제품이고 이런 약간 디테일이 있는 딱 붙는 후드 티셔츠 찾고 계셨던 분들한테는 추천드릴 수 있을 만한 제품입니다. 이제 지그재그에서 구매한 제품들은 끝났고요. 그 다음에 제가 Inatagram 알고리즘을 보다가 쉬인한테 영업이 당해가지고 구매를 했어요. 근데 쉬인한테 영업을 당했었던 옷이 바로 이 원피스 느낌의 셋업인데요. 이게 근데요, 좀 굉장히 당황스러워요. 이렇게 보면 언니 이거 옷이 왜 저렇게 생겼어요? 라고 하겠지만 이런 식으로 이렇게 halter neck으로 이렇게 입는 제품이거든요. 근데 등이 아예 없어요. 등이 아예 없어서 딱 처음에 받아봤을 때 에? 이거 어떻게 입어? 이래, 이랬거든요? 근데 막상 또 입어보니까 귀엽더라고요. 근데 생각보다 너무 많이 짧아서 이게 안에 이렇게 바지가 들어있긴 하단 말이죠. 이렇게 신축성이 좋은 소재의 속바지가 들어있는데 전 개인적으로 그냥 이거 속바지 잘라버리고 이 밑에 반바지를 같이 매치해서 입는 게 더 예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걸 소개시켜드리고 이 밑에 있는 이 속바지를 잘라버릴 예정이고요. 그리고 가격대도 되게 저렴했어가지고 그냥 한번 구매해보자 라고 생각을 하고 구매했었던 제품이에요. 그리고 이렇게 허리 벨트 같은 디테일도 들어있어서 뭐 생각보다 디테일이 되게 많은 거에 비해서 가격대가 저렴하다라고 생각을 해서 구매를 했는데 그리고 소재 자체는 신축성이 좀 좋은 편이라서 사이즈 구애 없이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이 위에다가 검은 색깔 가디건이나 이런 것들 같이 매치해서 입어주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으로 쉬인에서 구매한 제품은요, 이런 그냥 기본 회색깔 티셔츠인데요. 이거는 제가 베리시 광고에서 한번 입고 나왔었던 제품인데 이게 생각보다 핏이 되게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조금 감동 포인트가 여기에 이런 실리콘 패치 같은 게 붙어있거든요. 그래서 어깨 흘러내리지 말라고 실리콘 패치 같은 것도 붙어있고 이게 굉장히 U-neck이 넓고 깊어요. 그래서 좀 약간 섹시하지만 이 어깨 라인을 되게 예쁘게 만들어주는 그런 제품이거든요. 그리고 소매 기장도 길고 밑단도 이렇게 굴림 포인트가 들어가 있어서 몸매가 진짜 좋아 보이더라고요. 기장도 너무 짧지 않고 그리고 가격대도 엄청 저렴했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소재도 꽤나 괜찮은 편이고 신축성도 되게 좋아요. 그래서 그냥 편하게 입을 수 있는 조금 저렴하지만 예쁜 티셔츠를 찾고 계시는 분들한테 추천드리고 제가 쉬인에서 쇼핑을 처음 해봤어요. 그래서 조금 조심스러워서 많이 시키지 않았는데 좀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테무보다는 조금 질이 좋은 것 같고 배송도 그렇게 느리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으로는 좀 귀여운 아이템을 구매를 해봤는데요. 이건 이런 땡땡이 나시를 구매를 해봤어요. 근데 이거 약간 좀 잠옷 같지 않나요? <laughs> 그 사진에도 이렇게 리본이 있다는 건 알고 있었지만 입어보니까 막상 조금 너무 귀엽더라고요. 너무 귀여워서 조금 문제였던 것 같긴 한데 근데 소재도 후들후들하고 되게 부드러운 소재예요. 흰색이라서 살짝 비침은 있거든요. 그래서 이너를 좀 잘 챙겨 입어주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어깨끈도 이렇게 조절을 할 수 있게 만들었더라고요. 그래서 생각보다 꼼꼼하게 옷을 만든 것 같으면서도 뭔가 옷이 조금 싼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 그리고 이런 단추 디테일, 이런 헨리넥 디테일이랑 여기 넥라인 쪽에 이렇게 레이스 디테일이 들어가 있는 게 너무 귀여워서 구매를 했는데 입어봤을 때는 귀엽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청바지 입고 가디건 하나 챙겨서 입어주면 봄에 조금 귀엽게 상큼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서 구매를 해봤고요. 가격대가 엄청 저렴했었던 걸로 기억이 나서 그냥 딱 가격 대비 괜찮은 그런 제품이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쉬인에서 구매한 제품은 이런 핑크 색깔 나시예요. 근데 제가 왜 이런 핑크 색깔 나시를 구매를 했냐면 글로니에서 이 나시가 나왔는데 너무 예쁜 거예요. 조금 더 저렴한 제품을 찾아볼까 해서 쉬인에서 한번 핑크 색깔 나시가 어울리나 싶어서 테스트를 해보려고 구매한 제품인데요. 근데요, 이게 생각보다 소재가 살짝 반짝반짝거리는 그런 소재더라고요. 그리고 되게 얇아서 비침도 있고요. 근데 신축성은 엄청 좋아요. 그리고 옆에 이렇게 셔링 디테일 같은 것도 있어서 조금 뱃살을 가려주는 그런 느낌이긴 하더라고요. 그런데 이건 성공하진 않았던 것 같아요, 이 제품은. 근데 입었을 때 어깨 라인이나 넥라인 부분도 예쁘고 여기 부분이 조금 높게 올라와서 부유방 같은 것도 가려주는 디테일이 있고, 만약에 이게 제가 핑크 색깔이 아니고 다른 컬러로 샀으면 마음에 든다고 말씀을 드렸을 것 같은데 핑크색이 제가 생각했었던 예쁜 베이비 핑크가 아니고 약간 형광기가 도는 저한테 안 어울리는 그런 핑크색이라서 아직은 한 번도 입고 나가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쉬인에서 총 네 가지 제품을 구매를 해봤고요. 그 다음에는 제가 페일제이드에서 쇼핑을 했어요. 페일제이드에서 신상이 나왔더라고요. 근데 어떻게 또 구매를 안 해보겠어요? 너무 예쁜 제품들이 나왔는데 이런 너무 예쁜 흰 색깔 블라우스 제품입니다. 이런 느-, 비슷한 느낌의 블라우스가 좀 많아서 구매를 할까 말까 엄청 고민을 하다가 아, 이거 안 사면 좀 후회할 것 같다. 이거 품절되면 내가 땅을 치고 슬퍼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구매한 제품이고 저는 엠 사이즈로 구매를 했어요. 이렇게 여기도 셔링이 들어가 있고 여기 가슴 부분에도 셔링이 들어가 있고 가슴 밑에 부분에도 셔링이 들어가 있고 이 밑단에도 셔링이 들어가 있는 굉장히 사랑스러운 느낌의 블라우스고요. 근데 이게 신축성이 살짝 있어요, 소재에. 그래서 생각보다 편하게 입을 수 있었고, 그리고 여기 옆에 이렇게 지퍼가 달려있거든요. 그래서 입고 벗기에도 되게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가격 대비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이게 할인을 받아가지고 사만 원대 초반에 구매를 했던 것 같거든요. 근데 디테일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사만 원대 초반에 구매를 할 수 있다는 게 저는 굉장히 저렴하다라고 합리적이다라고 생각을 해서 구매를 한 제품이거든요. 그래서 아주 아주 만족을 한 제품이고요. 제가 오월 초에 페스티벌을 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때 입으려고 구매를 했고 꼭 페스티벌이 아니더라도 그냥 평상시에도 입을 수 있을 만큼 너무 예쁜 제품이라서 만족하는 제품이고 여기 앞부분에 이런 리본 디테일도 있고 근데 또 생각보다 많이 안 파졌어요. 그래서 가슴이 많이 보이지 않는 그런 제품이어서 약간 여성의 몸을 좀 잘 아시는 분이 만드신 옷이라는 게 딱 티가 나서 너무 마음에 들었고요. 그래서 엠 사이즈로 구매를 하시면 저랑 비슷한 사이즈이신 분들까지는 편하게 입으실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여기에 이렇게 메탈 로고 포인트까지 있어서 이번에 쇼핑한 것 중에 거의 베스트로 마음에 드는 그런 제품이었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페일제이드에서 구매한 제품은 짠! 이 티셔츠인데요. 이 티셔츠는 제가 페일제이드에서 다른 패턴으로 된 제품을 선물을 받았었어요. 근데 입어봤을 때 너무 핏이 예쁘고 마음에 드는 거죠. 그래서 흰 색깔을 구매를 하려고 했거든요. 근데 흰색은 또 품절이고 또 preorder도 끝난 상태인 거예요. 하지만 핑크색도 예쁘다 이러고 핑크색을 구매했는데 보이세요? 이 핑크의 차이가 보이시죠? 이건 나한테 안 어울리는 핑크, 이건 나한테 잘 어울리는 핑크거든요. 그래서 이 핑크 컬러가 너무 마음에 들어서 구매를 했고요. 저는 이것도 이 사이즈로 구매를 했어요. 근데 일단 면 소재가 너무 좋고 그리고 이 퍼프 디테일들이 너무 러블리하고 요즘에 제가 추구하는 추구미가 청순 큐티 섹시거든요. 그래서 제 요즘에 추구미와 너무 잘 어울리는 제품이고 이 스퀘어 넥이 너무 부담스럽지 않게 파져서 그냥 데일리하게 입기도 괜찮은 제품이더라고요. 그리고 밑단도 이렇게 약간 이런 물결 느낌으로 마감이 되어 있어서 조금 더 귀엽고 편하게 입을 수 있는 제품이고 여기도 이렇게 메탈 로고 포인트가 들어가 있어서 진짜 싼 티 하나도 안 나는데 이것도 이만 원대의 제품이거든요. 진짜 약간 페일제이드가 옷의 질이 엄청 좋은데 가격대가 너무 좋은 그런 브랜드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만 원대 중반 정도에 구매를 하실 수 있는 제품이라서 아주 아주 마음에 드는 제품이고 오히려 가성비가 조금 있는 제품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 그런 제품입니다. 그리고 페일제이드에서 마지막으로 구매한 제품은요. 이런 미니스커트를 구매를 했는데요. 이것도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 밑에 캉캉 라인이 너무너무너무 예쁘고 그리고 실제로 보면은 되게 고급스러워요. 이것도 가격대가 그렇게 안 비쌌던 걸로 기억이 나거든요. 보통 브랜드에서 이런 디테일이 많이 들어가 있는 스커트 같은 경우에는 거의 십만 원대까지 육박을 하는데 이거는 오만 원? 이 정도였던 것 같고요. 그리고 제가 여기서 진짜 감동받았었던 게 뭐냐면 이 안에 속바지가 이렇게 고무줄이 내장되어 있어요. 그래서 엉덩이가 안 보여요. 너무 좋아요. 이게 안에 바지가 아무리 들어있다고 해도 밑에가 약간 이렇게 허벌벌벌 이렇게 되어 있으면 엉덩이가 좀 살짝 보이는 걱정이 되거든요. 근데 이렇게 일단에 시보리 처리를 해서 엉덩이를 완벽하게 가릴 수 있는 속바지를 넣어놨더라고요. 그래서 그것도 너무 마음에 들었고요. 그래서 이런 박음질이나 이런 전체적인 느낌이 되게 고급스러워서 가격 대비 저는 아주 아주 괜찮은 질이 좋은 옷을 구매를 한 것 같고 기장도 그렇게까지 짧지 않아서 엄청 부담스러운 느낌은 아니더라고요. 그리고 컬러도 그레이 컬러라서 완전 봄, 여름에 너무 잘 입어줄 수 있을 만한 컬러여서 아주 아주 만족하고요. 여기에도 이렇게 메탈 로고 포인트가 들어가 있어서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는 그런 제품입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구매한 제품은요. 짠! 이거는 무신사에서 구매를 한 제품인데 레이몬트라는 브랜드의 이런 후드 집업을 구매를 했습니다. 이거 약간 운동복 같이 생겼는데 소재는 전혀 운동복이 아니고 약간 워싱 처리가 된 쫀쫀한 느낌의 면 후드 집업이에요. 근데 이 핑크 색깔 컬러가 너무 예쁘고 여기 들어가 있는 이 패턴이 몸을 날씬하게 보이게 해줄 것 같은 거죠. 그 약간 룰루레몬 느낌이 나서 구매를 해봤고요. 근데 이게 진짜 쌌어요. 한 오만 원이 안 했었던 것 같거든요. 제가 쿠폰 할인까지 다 받아서. 그래서 진짜 저렴하게 구매했었던 제품이고요. 이렇게 밑에 허리 굴림 라인이 들어가 있어서 허리도 가늘어 보이고 여기 옆에 이렇게 라인이 다 들어가 있어서 몸을 약간 조각 내주는 그런 느낌이더라고요. 그리고 이 후드도 되게 커서 얼굴도 조금 작아 보이고 이 가격 대비 괜찮은 그런 제품인 것 같아서 바로 구매를 했는데요. 여기에다가 그냥 밑에 청바지만 입어줘도 완전 나 힙쟁이 되는 거잖아. 이 후드 끈 같은 것도 여기 끝에 마감 처리가 되게 잘 되어 있어서 고급스러운 느낌이 드는 그런 제품이에요. 그래서 가격 대비 아주 만족스럽게 구매했었던 제품인데 근데 이것도 아쉽게도 프리 사이즈밖에 없어서 아 저보다 조금 더 큰 사이즈 분들이 입으셨을 땐 좀 아 쫑기는데 라고 생각이 드실 만한 그런 제품이라서 그 점이 살짝 아쉽긴 하지만 그거 말고는 모두 다 만족스러운 제품이었고 제가 요즘에 핑크에 꽂혀가지고 핑크 아이템들은 좀 몇 개 사긴 했는데 이 제품도 딱 오월달 전까지 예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은 제품입니다. 자, 이렇게 저의 야금야금 쇼핑 하울이 끝이 났는데요. 어떻게 재밌게 보셨을까요? 그냥 생각 없이 옷들을 좀 샀는데 엄청 많더라고요. 그래서 원래 이번 주에 이 야금야금 쇼핑 하울을 찍을 생각이 없었는데 아 찍어야겠다라고 딱 생각이 들어서 바로 찍었고요. 여러분들이 얼마 남지 않은 봄에 쇼핑하실 때 도움이 되실 수 있는 영상이 되었으면 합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많이 많이 구독해주시고 많이 많이 좋아해주세요. 그러면 안녕! <laughs>